하루의 시작. 케이비에스 오늘 아침 일 라디오.
내가 가진 재산 가치를 더 올리고 손실을 줄여주는 방법을 배워보는 시간, 감정평가 재테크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부부가 이혼할 때 재산 분할에 대해서, 특히 부동산을 현명하게 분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박효정 감정평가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 제가 결혼을 안 했는데 벌써 이혼 얘기를. <laughs> 하지만 네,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부부가 살다 보면은 이혼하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제 주변에도 굉장히 많은데, 아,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
그럼요.
<laughs> 근데 이 재산 분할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혼할 때 분할 대상이 되는 재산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럼요. 맞습니다. 어, 결혼 생활 중에 부부가 함께 협력해서 모은 그 공동재산이 모두 분할 대상이 되는데요.
네.
어, 대표적으로는 아파트나 주택, 상가, 토지 이런 부동산이 있겠고 차량과 같은 동산도 있고 어, 예, 적, 예금 적금이나 주식, 보험, 연금, 퇴직금 같은 것도 분할 대상이 되고요.
음. 음. 거의 모든 것이네요.
뭐 골프장 회원권, 호텔 회원권 이런 것도 분할 그 감정평가 의뢰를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대출금 같은 빚이 있을 수 있어요.
음. 네네.
예, 그거는 이제 차감을 하고 재산 분할을 하게 됩니다.
아, 재산 중에 빚은 딱 빼고, 아, 알겠습니다. 어, 꼭 소송을 하는 경우가 사실 많은데, 소송을 하지 않더라도 남편과 아내가 합의해서 협의 이혼을 하는 경우 있잖아요.
많이 있죠.
예, 예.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재산 분할을 어떻게 하는 게 합리적인가요?
협의 이혼을 하면서 재산 분할도 협의로 원만하게 끝내겠다 이러면 어, 크게 세 가지를 정하면 되는데요. 어, 분할 가액, 비율, 그리고 방법입니다.
음. 음.
아파트를 분할한다고 하면 어, 첫 번째는 분할 가액을 정합니다.
예.
아파트가 오억일 거냐 아니면 팔억일 거냐 요거를 협의하고요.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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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사자들 간에, <laughs> 당사자들 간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양 당사자 간에 몇 대 몇으로 그럼 나눌 거냐, 오 대 오 할래, 뭐 육 대 사 할래 이런 거 하고요.
음, 음,
세 번째는 부동산 소유권을 누가 가지고 돈은 누가 가질 건지. 그 돈은 만약에 그러면은 일시금으로 한 방에 받을 건지 아니면은 뭐 몇 년에 걸쳐서 상, 상환하는 개념으로 할 것인지 이렇게 분할 방법을 정하면 됩니다.
음, 음, 나눌 건지, 예. 아, 그렇구나. 그 이혼하면서 재산 분할할 때 더 싸움이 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많이 있어요.
예, 왠지 이렇게 스무스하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큰 싸움이 납니다.
야, 그렇군요. <laughs> 그냥 거의 큰 싸움입니까?
네, 굉장히 큰 싸움이 납니다. 전쟁이 나죠.
어,
이 부동산이라는 재산이 거의 그 개인의 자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그런 큰 재산이기도 하고, 어, 이 가액이 어떻게 될 거냐에 따라서 사실 이혼 후에 그 인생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예, 매우 큰 싸움이 됩니다.
그렇죠. 예.
실제로 이혼 소송 재산분할 감정을 촉탁받고 법원 일을 하면서도 많이 접하는데 재산 감정까지 진행하는 경우에는 이 부부가 어, 이혼을 할 거냐 말 거냐 이걸 가지고 다투지는 않고 음, 이혼은 할 거야.
음, 음. 음.
그런데 재산을 어떻게 나눌래? 그 재산의 가액은 얼만데 뭐 몇 대 몇인데 이게 가장 큰 싸움이 됩니다.
음. 아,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흔히 이제 기여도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 기여도가 얼마냐에 따라서 오 대 오냐 육 대 사냐 막 이러던데 그 어떤 금액을 몇 대 몇으로 나누는 건지 이 부동산은 기준되는 금액 어떻게 되는 건가요?
분할하는 금액이 현금이면 그냥 돈을 우리가 나누면 되니까 아주 쉬울 텐데요.
음, 음. 네.
이 부동산은 공산품처럼 딱 정해진 가격이 없으니까.
그렇죠. 시세가 있으니까.
예, 맞아요.
예.
또 그게 항상 변하기도 하고 내가 분할을 해줘야 되는 쪽이라면은 분할 금액이 좀 낮았으면 좋을 거예요.
예.
그렇다면은 부동산 가격이 낮을수록 더 좋을 겁니다.
아, 그러겠네요. 예.
하지만 내가 반대로 분할을 받아와야 되는 입장이면 그렇죠.
높아서.
<laughs> 나 많이 가져와야 되니까 부동산 가격이 높을수록 좋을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아파트가 십억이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로 나누기로 했어. 오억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어, 아파트가 십오억이야.
네.
하지만 기여도는 사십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음.
그럼 십오억에다가 사십 퍼센트 하면은 육억이잖아요. 오히려 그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기여도가 떨어져도 분할 받을 가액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양자 입장이 너무 첨예하게 이제 극단으로 대립을 하기 때문에 부동산은 가정법원에서 촉탁하는 법원 감정인, 한 명의 법원 감정인에게 의뢰를 하고요.
음.
거기서 나온 감정 가액을 기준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아, 법원에서 지정을 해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그게 좀 공정해 보인다고 느껴지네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입장이 이제 반대되니까 가정법원에서 지정한 감정인이 평가한 금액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 있을 것 같거든요. 양쪽 다 사실.
거의 대부분, 네, 거의 대부분 마음에 안 듭니다.
예. 양쪽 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어, 법원에서 지정은 했지만 어, 나 이거 좀 못 받아들이겠다.
네.
예. 재평가 해달라 이런 경우 있나요?
그렇죠.
예.
진짜 거의 대부분이 어, 감정가액이 나한테 불리하게 나왔는데 이거 왜 이래 이런 이제 경우가 진짜 대부분입니다.
음. 음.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 재판의 과정에서 감정가액이 나왔다고 그 이의 신청을 보전해주는 제도가 없습니다.
어, 아, 이의 신청 안 받아줘요? 아, 어.
안 받아줘요. 그 한, 한 번의 재판에서는 이의 신청을 잘 안 받아줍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재감정이나 뭐 보완감정을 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을 하겠는데 거의 되는 경우는 없고요.
음.
왜냐면 감정평가가 나오면 어 계속 이의를 하게 되고, 네, 계속 재평가해라 뭐 이렇게 되면 재판이 끝이 안 나니까 이거를 소송 경제에 반한다, 이 끝이 안 난다.
아, 맞네요. 예, 예, 예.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거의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아주 감정평가 그 자체에 객관적으로 매우 명백한 오류가 있었다든지 아니면 뭔가 특수한 사정이 좀 변경이 있었다든지 하면 예외적으로 재감정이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오, 예.
이렇게 한 번 나온 감정 결과를 뒤집기가 어려우니까 그 한 번 받을 때 받기 전에 최대한의 잘 최선을 준비를 해서 그 한 번의 감정평가를 잘 받는 것이 최선이겠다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어, 그 궁금한 게 혹시 재산가액의 크기나 이런 거에 상관없이 무조건 한 명이, 한 명이 판단하는 거예요? 감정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clears throat> 그 현실에서는 정말 킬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음, 예.
아나운서님도 그 한 명, 어떻게 한 명한테 딱 받을 수가 있겠냐 되게 좋은 지적하시는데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어, 보상감정 같은 경우에는 그 재, 특히 재개발 현금 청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토지가액이 천만 원이에요. 그래도 소송 가기 전까지 아, 최대 아홉 명 정도의 감정인이 그 다른 서로 다른 감정인이 감정평가를 합니다. 그러면은 뭐 누구는 구천오백만 원, 뭐 누구는 구백오십만 원 나올 수도 있고 누구는 백오만 원, 뭐 나올 수도 있고 다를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예. 음. 네, 예, 예.
어 근데 이혼 소송 같은 이런 소송 감정에서는 가액이 일억이다 혹은 백억이다 천억이다 이 상관없이 그냥 단 한 번에 단 한 명의 감정인에 의해서 정해지게 됩니다.
어, 그래요? 예, 예.
이 신청도 잘 안 받아들여지니까 제도적으로 좀 불합리한 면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좀 사람이 이렇게 몇 번의 판단을 받아보면서 또 그 결과에 승복하게 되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한 명이 한 번에, 예. 음.
그리고 또 어 분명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네, 네.
근데 단 한 번, 단 한 명의 감정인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러면 억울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혼하면서 분할하는 재산이라고 소중하지 않다 이런 게 아니니까요.
어우, 그건, 그럼요.
예, 굉장히 중요한 재산이니까.
예. 네, 네, 네.
그런데 현 시스템하에서는 이제 이게 안 되니까 그럼 개인이 그 좀 어떤 이런 개인이 개인적으로 감정평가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알아보고 전문가를 찾아서 상의해서 자기 스스로 제도 보완의 효과를 내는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음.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예.
법원 감정 받기 전에 이제 미리 또 다른 감정인에게 어, 내가 법원 감정이 앞두고 있는데 어, 어, 어느 정도 금액이 좀 나올까요?
네. 예정돼 있다? 예. 음.
예상 금액을 알아보고 만약에 예상 금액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높거나 낮다 그러면 협의가액을 좀 조정을 한다든지 네, 그런 식으로 좀 하는 게 필요합니다.
음. 아. 아, 그러니까 한 번에 딱 끝나버리니까 감정을 받으면 그 전에 이제 감정을 미리 받아보고 이렇단다.
네. 네. 좀 이제 감을 잡고, 예.
예, 그러니까 좀 우리 합의하자. 예, 아, 그렇구나. 근데 우리나라 재판은 삼 심이잖아요.
그렇죠.
예, 일 심 승복 못하면 고등법원, 그리고 대법원 가는 경우도 있고.
아, 이러면 소송이 이제 몇 년씩 걸리는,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혹시 소송이 길어져서 그 기간 안에 부동산 가격이 변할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럼요.
네, 거의 백 퍼센트 변할 것 같은데.
<laughs> 그, 그럼요. 예.
그러면은 또 그 어떤 금액을 기준으로 분할하게 되나요?
이게 특히 최근에 몇 년 동안에는 집값이 너무 급등락하는 그 경우들이 있어서 혼란이 더 가중된 측면이 있는데, 어, 이혼 소송에서 분할하는 재산가액의 기준이 되는 시점은 사실심 변론 종결일이라고 하는데 이 말이 조금 어렵죠.
음. 네네네. 예? <laughs> 예.
네, 사실심 변론 종결.
사실심 변론 종결일. 아, 예.
예. 어, 쉽게 말하면은 일 심을 한다. 그럼 그 일 심의 재판이 끝나는 시점. 어, 네.
아, 끝날 때.
근데 일 심이 아니, 삼 심 제도니까 일 심, 일 심에서 안 끝나고 이, 그렇죠.
네. 불복.
불복해서 이 심으로 갔어.
네.
그러면 이 심이 끝나는 시점. 근데 그 시점이 일 년이 걸리기도 하고 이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자, 사실심 변론 종결일 기준이기 때문에 재산분할은 이 심을 갔다 그럼 이 심이 끝나는 시점.
음. 음.
그 시점이 이제 분할 기준 시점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만약에 일 심에서 그 분할할 아파트 가액에 대해서 이의 신청이 안 받아들여졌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이 심을, 아, 나 어쨌든 일 심 다 승복 못해. 이 심 갔어요.
네.
그러면은 가액이 변하겠네요.
그렇죠.
무조건. 그죠?
어, 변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이 심까지 가면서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렀다. 뭐 일 심에서는 십억이 나왔는데 이 심 가니까 오히려 이제 뭐 한 이 년 있다 보니까 떨어졌다. 팔억이 됐다.
어, 네.
이러면 예, 그 팔억이 분할가액이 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야, 혹시 이혼할 때 이 부동산이 문제가 되는 경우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개인이 감정평가 제도를 좀 활용해서 좋은 성과를 본 케이스도 있나요?
네. 많이 있습니다.
오, 예.
협의이혼을 하면서 자, 우리 칠억 원을 주장하는 이 상대방에 대해서 아니야, 감정평가를 해야 돼.
음.
그래서 감정평가를 했더니 오억이 나왔어요. 그래서 분할가액을 실제로 줄인 경우가 있고요.
음. 아.
어, 법원 감정액이 한 칠십억 정도가 나왔는데 이건 저희 회사의 최근 케이스인데 어, 저희가 백억 정도의 평가를 했어요.
네.
뭔가 이제 좀 사유가 있었습니다.
음.
그렇게 했더니 어, 저희가 했던 거는 이제 법원 감정은 아니고 그 사감정이라고 외부 감정인이 진행을 하게 된 건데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저희 회사에서 냈던 금액을 강제 조정 금액으로 결정해서 예, 판단을 했던 그런 사례도 있었고요.
오. 음.
굉장히 큰 차이잖아요. 네.
예, 이거는 너무 큰데요? 삼십억 원의 차이면?
그럼요.
예.
네, 법원가액이 어느 정도 산정될지 미리 예측해서 소송 가지 않고 또 협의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고요.
음. 아, 그리고 또 사실혼 관계 있잖아요.
예, 예.
혼인신고 안 했어도 사실상 부부인 경우 이혼할 때, 이때도 재산분할 되나요?
됩니다. 네, 혼인신고만 안 한 사실상의 부부를 사실혼이라고 하는데요.
어. 예, 예.
어, 판례는 이 사실혼 관계가 유지되는 동안에 우리가 협력해서 재산을 쌓았어.
음.
그러면 어, 그리고 또 유지시키고 오히려 막 키우기도 했어.
음.
어, 그것은 이제 부부의 공동재산이니까 분할할 대상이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사, 항상 그렇지만 사실혼을 증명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 예.
이거 어떻게 내가 사실혼 관계였다는 걸 증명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당사자 간에 혼인 의지가 있었다는 점과 결혼 생활을 유지했었다는 점을 입증하면 되는데 요새 결혼식을 하고도 그 혼인신고 좀 늦게 하는 경우들 있잖아요.
음. 네. 되게 많아요.
네, 이제 확신을 서로 가지고 나서 그리고 혼인신고하겠다 이런 건데 결혼식을 했다 그러면 결혼식 그 자체에 들어간 비용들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음.
뭐 식장을 예약했다든지 결혼식 사진을 찍었다든지 동영상 촬영했다, 축의금 내역 아니면 스드메 있잖아요.
음. 음. 아, 예.
<laughs> 스튜디오 메이크업, 예, 드레스 이런 거 결제 내역 하면 어, 입증 그런 것들이 입증 자료가 될 수가 있고요.
예, 드레스. 음. 음. 음.
예, 결혼식이 없었던 경우라도 상견례를 하거나 양가 행사에 참석했던 사진, 가족 친구의 증언, 예, 이런 것들이 사실혼 관계를 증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 증언. 아. 부동산이 참 큰 재산이잖아요.
예.
이 부동산을 분할하는 경우에 어떻게 하는 게 좀 손해보지 않고 현명하게 접근하는 걸까요?
협의 이혼을 하는 경우라면 부동산 분할 가액을 정하기 전에 감정인에게 좀 조언을 구하시면 좋습니다.
아, 그거 무조건 그래야겠네요.
실제, 실제 시가에 대해서 어차피 분할이 협의가 안 되면 소송을 가게 될 테니까 그때는 예상 법원 감정액을 미리 알아보고 또 이제 어, 그 어느 정도 될 건지 어, 내가 좀 협의를 주도적으로 하는 그런 자료로 쓰게 되면 좋고요.
예. 예, 예. 음. 음. 네.
소송을 하는 경우라도 이제 유리한 전략을 짜기 위해서는 감정인과 부동산에 대해서 상의를 좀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감정평가 재테크 시간, 오늘은 부부의 이혼과 재산 분할에 대해 다양한 사례들을 통해 살펴봤습니다. 박효정 감정평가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내일 어, 전국에 많은 겨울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특별히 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일라디오 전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오승원이었고요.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바른말, 고운말입니다.